주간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바로 깨닫고 환경과 상황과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분명한 답을 찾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루어 가도록 우리에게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여정을 갈 수 있도록 새 힘을 주시고 하나님이 오케이 할 때까지 철저하게 말씀을 따라 갱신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공무원 선교국과 참여한 모든 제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속한 교회들과 목사님들과 중직자들과 산업인들과 렘넌트들이 복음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갱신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 말씀 나누고 기도하는 이 시간에 우리와 관계된 현장뿐만 아니라 이민족과 전 세계의 모든 재앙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아멘. 어, 이번 주간의 제목이 로마를 본 산업인입니다. 그리고 로마를 살릴 렘넌트들이 뭘 준비해야 되는지, 그리고 로마를 본 제자들과 로마를 복음할 주역들, 어떤 제자들 말씀 주셨죠. 어, 로마를 정확하게 본 사람들은 어, 절대 망대로 섰을 겁니다. 흔들리지 않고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 예정 갈 거거든요. 이 절대 망대라는 것은 복음만 이해했다고 되는 게 아니고 공생애 삼 년에 버릴 것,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왜 나와 함께 하시는지 사십 일 감람산의 미션을 붙잡고 여러분이 예배하는 그 교회 예배를 통해서 마가다락방 역사를 체험하고 예배 드릴 때마다 일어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누리고 그 응답들이 삶에 확인되어져서 교회가 같은 언약 가지고 기도하고 우리 공동체가 한 언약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이루어 가시는지를 누리는 사람을 보고 절대 망대라고 합니다. 그러면 로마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죠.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그 로마가 어딘지. 사실은 목사님 이래 말씀하셨습니다. 한 지역에 국한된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면 이 시대 로마가 미국이다. 그 말하는 거 아닙니다. 이번 주간에 말하는 로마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가보면 그 모이는 현장에 문화에 영향을 주는 곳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청사에 공무원들이 일하고 있는데 어딘가 사람이 모이고 어딘가 경제가 움직이고 어딘가 그 청사에 영향을 주는 곳, 그게 로마입니다.
그래서 종교라든지 경제 흐름이라든지 문화의 흐름을 볼 수 있어야 로마를 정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최근에 신천지가 로마를 보았지요. 그게 교회입니다. 교회. 처음에는 신천지가 갈급한 자가 교회에 와 있기 때문에 교회를 부수면 된다라고 해서 교회를 파괴했습니다. 이제는 반대로 합니다. 어려운 교회들이 많으니까 어려운 교회를 돕자라고 월세도 대어주고 성도가 없으면 성도도 보내주고 조건은 계시록 강해를 듣고 신천지 교육받는 겁니다. 이 신천지가 뭘 봤냐면 이 시대 로마를 본 거예요. 우리가 복음운동 하는데 이 로마를 보지 못하면 복음운동 할 수가 없어요. 공문 현장에 사람들이 모이고 경제가 모이고 그 흐름을 움직이는 곳을 우리가 보아야만 항상 할 것이 뭔지 이해가 될 겁니다. 로마를 보지 못하면 예배 드리는 것 의미가 없지요. 예배 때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는다. 그리고 내 삶 속에서 기도로 집중한다. 그 시간에 보좌의 망대가 이루어지고 쉽게 말하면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내 현장에 하나님 나라 일로 나타나서 흔들리지 않는 제자를 세운다. 이게 별 의미가 없는 거예요. 로마를 보아야만 이 말씀과 기도라는 게 중요한 이유가 되죠. 그리고 여러분이 이 예배와 기도의 비밀을 깨달아야 정확한 언약이 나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만큼 구원의 중심으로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어떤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느냐는 사실은 모든 거지요. 그래서 주일 예배 마치고 나면 많은 말들과 많은 걸 들었지만 이번 주간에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정확하게 언약을 잡을 때 내 삶 속에서 집중할 수 있는 기도가 됩니다. 아침에 눈을 떴는데 어제 받은 말씀이 기억 안 난다. 그러면 기도할 내용이 없는 거잖아요. 진짜 말씀을 정확하게 붙잡으면 아침에 눈을 뜨면 말씀이 생각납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집중할 때 내가 먼저 치유되고 내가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니까 내가 가는 곳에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의 나라와 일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만약 이 응답을 우리가 삼십 년 동안 누렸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유 목사님을 따라 움직이는 상임위원 목사님들과 일 세대 우리 목사님들과 복음을 가지고 알티에스를 졸업했던 목사님들, 많은 교회 중직자들과 산업인들과 성도와 렘넌트들이 로마를 보고 항상 할 것을 하면서 삼십 년을 왔더라면 지금쯤 모든 교회는 한 나라, 한 지역, 한 종족 살리는 엄청난 축복을 누릴 겁니다. 사실은 이 응답을 거의 못 누렸거든요.
어떤 청년이 질문했다잖아요. 청년일 때 뭘 해야 되고 왜 나는 답났는데 뭐가 안 되고 치유가 안 됩니까? 거기에 삼십 년 지속했으면 나올 응답을 말씀하셨어요. 만약 로마를 보고 항상 할 것을 항상 했더라면 반드시 우리는 팀을 구성해서 전도운동하는 것이 아니고 전도운동 지속할 제자를 찾았을 거다. 그 제자를 찾았더라면 지역 지역마다 나라마다 모든 현장에 복음운동이 지속되어졌어야 돼요. 그런데 이 응답 누릴 것들을 항상 못 누렸기 때문에 대부분 전도운동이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복음으로 답났는데 내 자신은 안 되어지고 응답이 없고 내가 안 되니까 이십사 기도도 안 될 뿐더러 집중의 의미도 없고 영원한 작품도 못 만드-, 못 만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절대 망대가 안 되니까 사실은 삼백 퍼센트가 이해가 안 되죠. 이해가 안 됐는데 새뜰이 만들어집니까? 새뜰이 만들어지려고 하면 금토시대가 나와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복음운동이 구십삼 년부터 아마 구십이 년, 삼 년 이때쯤 복음운동이 본격화되었습니다. 그런데 구십삼 년 이전에 유 목사님이 동삼제일교회에 가서 이 다락방 운동을 본격화하기 전에 있었던 사 년간의 일들을 잘 모르실 거예요. 왜 제가 토요일마다 핵심을 정확하게 말씀을 들으라고 하는지, 왜 주일날 여러분 섬기는 교회 강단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으라 하는지, 왜 위석 메시지를 정리해서 전체 메시지를 정리하라고 하는지, 이게 왜 중요한지를 잘 모를 겁니다. 목사님이 처음에 동삼제일교회 가가지고 이 주간 동안 뭐 하셨냐면 전도학교를 하셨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삼십 명 되는 성도들이 이 복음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전도로 오해했잖아요. 그래서 오전과 오후에 연속해서 두 주 동안 삼십 명의 성도들이 부산이 복음화되면 세계 복음화할 수 있다는 이 복음이 뭐고 전도가 뭔지를 두 주 동안 부흥회를 통해서 성도를 깨운 게 그게 전도학교의 출발입니다. 그래 놓고 성도들이 이제 두 주간 말씀 들으니까 아, 부산 복음화가 세계 복음화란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다라고 반응이 오더래요. 그래 놓고 목사님은 이 주 마치고 난 다음에 끝난 게 아니고 서른 명의 성도의 집에 서른 군데 다락방을 들어가셨습니다. 직접 뛰었습니다. 그러니까 서른 명의 성도들을 서른 군데 지역을 보고 목사님은 로마라 생각하고 뛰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 영도는 천리교가 중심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모이는 그 천리교였고 버스 정류장도 천리교가 중심이 되었고 모든 사람들의 집결지가 천리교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목사님이 로마를 보았기 때문에 성도 삼십 명이 있을 때 이들을 전도를 이야기 만들었고 서로 군데 다락방을 띄웠는데 어느 날 교역자 한 명이 목사님을 따라 붙은 거예요. 서른 군데 다락방을 목사님과 같이 뛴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어떻게 다락방을 인도하고 어떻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무엇이 전도운동인지를 이 교역자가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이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다락방을 할 수 있는 기능은 없는데 우리 집에서 다락방을 열겠다는 성도가 나오니까 목사님이 하신 것이 뭐냐면 금요일 날 다락방 운동할 수 있는 조장을 훈련시킨 거예요. 일 년 동안. 이게 일 년 동안의 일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도들이 이제 복음을 이해하고 다락방 뛸 수 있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니까 이 전도학교하고 조장훈련을 폐지하고 뭘 만들었냐면 전도학교를 일 기, 이 기, 삼 기라고 해서 새신자와 사명자를 올바르게 전도운동 이해할 수 있는 전도학교를 기수별로 훈련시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다락방 뛸 수 있는 사람이 나왔겠죠. 그래서 뭘 만들었냐면 사역자반을 만들었어요. 정확하게 부산에 가셔서 이 년 만에 다락방 뛸 수 있는 사역자들을 훈련을 시키니까 서른 군데 다락방이 구십 군데, 백 군데 다락방을 확산됐어요. 그러다가 목사님이 이제 화요일마다 자기가 하는 다락방에 다락방을 뛸 수 있는 사역자들을 불렀습니다. 불러가지고 이번 주간에 주셨던 강단 메시지를 정리해서 메시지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화요일날 다락방에 사역자들이 모여서 메시지를 받아가지고 수요일부터 월요일까지 이 사역자들이 다락방을 뛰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 복음운동이 확산되니까 그때 만들어진, 사 년 만에 만들어진 훈련이 핵심 훈련입니다. 이 토요일 하는 핵심 훈련이 단순하게 은혜 받는 훈련이 아니고 목사님이 사 년 동안 임마누엘 교회를 통해서 영도 지역의 흐름을 바꾸었던 그 복음 운동하라고 목사님들에게 전달해준 훈련이 핵심 훈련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중요한 훈련을 참여하셨던 많은 초교파에 오셨던 목사님들이 왜 핵심 훈련하는지를 못 깨달은 거죠.
그리고 이 훈련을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목사님도 안 계셨고 이 메시지를 알아듣고 성도들이 이해하도록 도와준 분도 안 계셨어요. 그래서 삼십 년 다락방이 진행되었는데 안타깝게도 많은 중직자와 산업인과 성도들이 토요일 날 전달한 핵심 메시지가 왜 하는지, 무슨 말하고 있는지 거의 다 이해를 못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훈련을 못, 훈련만 받고 메시지만 받다 보니까 머리는 커졌는데 그분들의 삶의 현장에는 실질적으로 하나님 역사가 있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복음 이해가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복음 이해가 안 된 겁니다. 우리가 말하는 복음 이해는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죠. 그거는 핵심입니다. 진짜 복음 운동은 내가 이 복음을 깨달았다면 내 현장에 한 지역 살리는 복음도 해야 되는데 이걸 본 분이 별로 없어요. 어, 감사하게도 저는 부교역자 때 이걸 체험했거든요. 저는 가는 곳마다 현장을 안 뛰고 목사님들이 현장 뛰래가지고 와 있는 성도들에게 핵심과 강단과 위성 메시지를 정리해서 왜 이렇게 말씀 주시는지를 정리해 줬습니다. 그리고 가장 심각한 지역 현장에 성도의 집에 가서 다락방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군데 다락방이 캠프까지 연결되고 한 군데에서 했던 다락방이 일곱 개 지역으로 확산되었고 어떤 지역에서는 한 군데에서 말씀 운동했는데 서른여섯 군데 시스템이 깔려가지고 제가 목사 안수 받을 때는 한 지역의 교회가 세워질 만큼 지역살리 응답 받아봤어요. 그러니까 저는 유 목사님 말씀처럼 대교구라는 말이 이해가 돼요. 목사님이 마음껏 현장 뛰랬기 때문에 마치 제 교회처럼 현장을 뛰었거든요. 이거를 봤기 때문에 저는 가장 중요한 훈련이 사실은 토요 핵심이고 주일날 여러분 섬기는 교회 강단이고 그 다음에 위성 메시지입니다. 이 말씀만 정확하게 알아들어도 삼십 년 동안 해왔더라면 지금쯤 여러분 교회에는 전, 정말 현장에 엄청난 다락방과 팀사역과 미션원과 지교회 깔려 있어야 돼요. 그리고 교회가 모이면 살아나고 흩어지면 현장 살려야 돼요. 안타깝지만 이 핵심 메시지가 어떻게 나와서 무엇 때문에 만들어졌는지를 잘 모르세요. 그리고 동삼제일교회가 영도를 바꾸는 이 축복을 누렸던 숨겨진 사 년의 역사를 정말 체험하고 누린 분들이 많지 않지요.
그러다 보니까 메시지만 듣고 훈련만 받았습니다. 현장 없는 복음 운동은 변질됩니다. 메시지만 듣고 확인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체험 안 하면 어쩔 수 없이 변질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많은 일들을 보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나간 분들이 하신 일이냐? 그럴 수 있습니다. 사단이 하시, 사단의 역사냐? 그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엄밀히 따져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 기회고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복음을 깨달았다고 말해놓고 복음 운동 안 하고 변질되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려고 불렀는데 우리가 복음 운동 안 하고 변질되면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대적이 돼요. 하나님이 새롭게 시작하라고 하나님이 주신 사건이고 하나님이 실수하셨냐? 안 하셨어요. 이번 주 유 목사님 말씀하셨잖아요. 이삼칠 오천 정도 살릴 사람이 맞다면 나부터 철저히 갱신하겠다. 이번 주간에 우리가 말씀 받았기 때문에 유 목사님뿐만 아니고 모든 목사님과 모든 중직자들과 모든 산업인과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오케이 할 때까지, 정말 세계 복음할 때까지 갱신하셔야 됩니다. 정말 말씀 흐름 타고 말씀 드릴 때까지 말씀 드려야 되고 말씀이 깨달을 때까지 드려야 되고 정말 붙잡혀졌다면 하나님 역사할 때까지 집중해서 기도하고 정말 그리스도가 왜 필요한지 답날 때까지 진짜 기도하고 갱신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떤 응답 받냐니까 산업선교 말씀, 브리스가 부부처럼 이 응답 받는 중자 산업인이 섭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 절을 체험했다는 말은 예배 드리러 왔다가 마가다락방 역사를 체험합니다. 그게 보좌의 망대 백 퍼센트입니다. 그 힘을 가지고 업의 현장 갔더니 내 산업의 만남을 통하여 현장에 살아나고 회당이라고 하는 중요한 현장이 보여서 렘넌트를 키울 만한 이런 보좌의 여정을 가는 내 업이 되고 업이 살아나겠죠. 그러면 그 업이 살아나기 때문에 아볼로라든지 이런 흔들리지 않는 제자를 찾게 되고 브리스가의 집은 미션홈이 되고 지역 살린 일꾼을 깨우는, 그러다 보니까 로마를 살리는 동역자가 되고 목숨을 걸 만한 가치를 발견하는 중자 산업이 나옵니다. 그게 보좌 이정표입니다. 이걸 보고 목사님 뭐랬습니까? 삼백 퍼센트 성령 충만. 그러면 두 번째, 이런 부부가 나오고 이런 중직자 산업이 나와야 렘넌트들을 로마 복음하도록 준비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산업인과 중직자가 이걸 체험 못하면 금토일 시대 할 수 없어요. 메시지 갖고 못 깨웁니다.
아, 렘넌트들이 세상 나가기 전에, 문제 만나기 전에 중직자와 산업인과 목사님들과 부모님을 통해서 정확하게 복음이 이해되게 만들어야 과거가 축복의 발판이 돼요. 왜 예배를 승리하고, 왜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왜 기도하고, 왜 내 삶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응답으로 와야 되는지 그게 전달되어져야 오늘이 최고 기회가 돼요. 그리고 어른들을 통해서 미리 로마를 보아야 삼백 퍼센트라는 답을 가지고 삼집중하게 되고 세팅이 되고 응답이 되는 그걸 체험하겠죠. 그래야 삼십 년 복음운동이 편집 설계 디자인 되어야 나가서 무너지지 않는 렘넌트로 설 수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이번에 많은 사건을 보면서 그 사건이 문제가 아니에요. 저는 솔직히 좀 죄송한 얘기지만 후대들 앞에 할 말이 없더라고요. 후대들 앞에 뭔가 보여주고 뭔가 드러내야 되는데 우리가 변질되니까 우리 후대들에게 정말 성경적 전도운동이 뭔지를 보여준 적이 없잖아요. 그게 가장 가슴 아프더라고요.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사건이 맞다면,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면 후대 앞에서 우리가 이 답을 줄 수 있는 그 일을 이룰 때까지 정확하게 말씀대로 갱신해서 하나님이 오케이 할 때까지 정말 현장에서 브리스가 부부처럼 나를 살리고 현장 살리고 정말 흔들리지 않는 절대 망대 세우는 이 응답 가지고 렘넌트들 앞에서 진짜 복음이 뭔지, 복음 운동이 뭔지, 왜 로마 살려야 되는지 이걸 전달할 수 있는 산업인과 중직자와 목회자와 부모님이 되셔야 돼요. 그래야 로마를 복음하는 제자들을 세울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로마를 살리고 치유하려고 하니까 우리가 먼저 살고 치유가 안 되면 이들에게 답을 줄 수 없어요. 이들에게 답을 못 주면 현장에 사단에 묶인 자를 살릴 수 있냐? 못 살립니다. 보좌의 망대 여정 이주표 갈 수 있냐? 못 갑니다. 우리가 삼십 년 복음운동 했는데 해외에서 만나는 사명자를 만나보면 하나밖에 모릅니다. 복음 전하고 영접하는 거. 왜요? 그것만 전해줬으니까. 목사님은 사 년 동안에 모든 응답을 받고 이 복음 운동하라고 목사님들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목사님들은 그 사 년 동안 일어났던 동삼절기 역사를 한 번도 제대로 교회에서 못 누려보고 메시지만 삼십 년 전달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에 있는 사명자들도 복음 전하고 영접하는 것밖에 모르고 국내에 있는 성도들도 영접 수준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메시지는 계속해서 말씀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맞다 안 맞다 어느 게 맞냐 판단할 게 아니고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우리를 불렀는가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이룰 때까지 정확하게 하나님 앞에 서서 말씀을 따라 갱신하고 잃어버렸던 복음운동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야 누구를 깨울 수 있냐면 렘넌트들을 깨울 수 있습니다. 이 렘넌트는 우리가 말하는 후대를 말하는 게 아니고 시대를 복음하고 재앙막았던 일곱의 렘넌트, 이 렘넌트를 깨워야 흩어진 제자를 깨우고 흩어진 제자를 살려야 렘넌트들과 티씨케이들과 씨씨케이와 엔씨케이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결론 맺으면 현장 없는 복음 운동은 일어날 수 없어요. 메시지만 듣고 훈련만 받는 그것 갖고는 성경적인 전도는 할 수 없어요. 내 현장의 로마를 보고 그 현장을 살릴 수 없다면 복음 운동은 변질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에 받은 말씀처럼 목사님이 한마디 하셨잖아요. 철저하게 갱신하겠다고. 그렇다면 유 목사님뿐만 아니고 모든 목사님과 중직자들과 산업인들이 누가 맞다 안 맞다 판단하고 정죄할 것이 아니고 나는 정말 복음 가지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셨던 이 복음 운동을 내 현장에서 정말 해본 적 있냐? 없다라면 새롭게 시작하셔야 되고 메시지를 듣는 수준으로 가지 말고 메시지가 내 것이 되고 현장이 보여질 만큼 예비된 만남이 주어질 때까지 정확하게 말씀 붙잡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결론 맺으면 우리 장로님이 최근에 이런 사건 터지니까 주일이든 예배를 올 때마다 사무실 오면 항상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몰랐는데 이 흐름을 타고 십삼 년을 가다 보니 이제 와서 보니까 정말 이 흐름을 타게 해주신 것 감사하다. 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되고 무엇이 하나님이 원하는 게 분별되니까 흔들리지 아니하고 말씀 따라가게 만들어준 것 감사하다는 거예요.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렘넌트를 살릴 수 있고 연약하고 흔들리는 새 가족들을 복음으로 확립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삼십 년 들어왔기 때문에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새 가족과 어린 렘넌트들은 이 문제가 무엇인지 분별이 안 됩니다. 이제는 우리가 사단에게도 핑계댈 거 없고 떠난 분들 때문에도 원망할 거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이 있고 우리가 새롭게 갱신하기 원하고 잃어버리고 변질된 복음운동 다시 원래대로 회복하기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에 언약 잡고 기도하다가 공무원 현장에 있는 로마를 보셔야 되고요. 그 현장을 살릴 수 있을 만큼 내가 항상 할 것을 가지고 기도하다가 절대 망대가 돼야 되고 절대 망대를 세우는 그 응답 누리셔야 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합심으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문제를 허락하셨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갱신하라고 주는 사인입니다. 모든 목사님과 모든 중직자들과 모든 산업인과 렘넌트들이 이삼칠 오천 종족을 놓고 우리 자신을 살리는 한 주간 되게 해달라 기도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절대 망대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달라고 합심을 한 번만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로마를 본 하나님의 사람들은 흔들리지 아니하고 절대 망대로 서서 로마를 복음하는 응답을 누렸는데 우리는 삼십 년 동안 메시지만 듣고 머리로는 복음을 이해했지만 우리 현장의 로마를 보지 못하고 우리 지역의 로마를 보지 못하고 우리 공무원 현장의 로마를 보지 못하고 그 현장을 살리지 못했는데 이번에 일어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다시 잃어버린 복음을 회복하고 변질된 복음 운동을 회복하여서 우리 후대들 앞에, 새가족 앞에, 예비된 제자들 앞에 올바른 복음 운동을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과 함께 모든 산업인과 중자들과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오케이 할 때까지 철저하게 갱신하여서 조용하게 현장을 살리고 흐름을 바꾸는 올바른 복음 운동이 다시 시작되게 도와주옵시고 모든 교회가 지역의 흐름을 바꿀 만큼 잃어버린 복음 운동을 회복하는 새로운 시작이 되도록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실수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면 하나님이 우리 단체와 우리 총회와 협회와 많은 목사님들과 산업인과 중자들과 모든 성도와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이 뭘 원하신지를 바로 깨닫고 로마가 보이고 로마를 살릴 수 있는 삼백 퍼센트의 답을 가진 절대 망대로 서게 하시고 잃어버리고 변질된 복음운동을 새롭게 회복하여 영원한 복음운동을 회복하고 이삼칠과 오천 종족 살리는 응답받는 새로운 시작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마지막 주신 기회라고 생각하고 철저하게 갱신하고 올바르게 새로 시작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이번 주간 주신 말씀대로 로마를 보고 로마를 살리며 로마를 살릴 수 있는 올바른 복음의 전도자로 세워지는 이 응답 누리기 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전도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